문화와 예술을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여러분의 문화의 전당 가설극장 홍보단입니다. 오늘 저녁 7시부터 상영할 영화는 할머니의 첫사랑. 할머니의 첫사랑을 상영하오니 여러분께서는 아들, 딸 손 꼭 잡고 많이 많이 왕림해 주시길 바랍니다. 김지미, 허장광, 최무령, 독고성이 출연하는 눈물과 한숨과 감동 없이는 볼 수 없는 영화 할머니의 첫사랑. 할머니의 첫사랑을 상영하오니 신랑각시 그리고 친구들끼리 시장통 앞으로 나와 주시길 바랍니다. 한 여자를 사이에 두고 두 남자 간의 짜릿한 결투를 실감할 총천연색 시네마스코프 영화 할머니의 첫사랑, 기대하시라 고대하시라.